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앙케이트를 조사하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우리가 다음 컴백을 또 언젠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컴백 앨범의 컨셉, 그 타이틀곡의 컨셉이 귀여운 거였으면 좋겠다. 좀 지금까지 나왔던 앨범처럼 좀 섹시한 거였으면 좋겠다. 근데 귀여운 것도 막 너무 막 이렇게 애기 귀여운 건 아니고 좀 밝은 그런 밝고 아기자기한 좀 밝은 컬러풀한 거였으면 좋겠습니까? 아니면 좀 섹시한 거였으면 좋겠습니까? 이거는 멤버가 아닌 프로듀서로서 여쭤보는 겁니다. 지금 거의 다 귀여운 거라고 지금. 진짜. 청량 귀여움, 귀염 섹시. 귀염 섹시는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풍선이나 빛 느낌. 귀여운 거. 밝고 아기자기. 섹시. 섹시도 좋다는 분들도 계시고, 할리우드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교복 입고, 교복 컨셉. 항상 앨범 작업이 고민이 많아요. 근데 아무쪼록 어떤 컨셉이 됐든 간에 정말 실망시키지 않을 앨범으로 다음 앨범은 돌아올 거예요. 지금 이미 작업 열심히 하고 있고요. 뭔가 엄청 어마어마한 걸로 돌아올 겁니다. 부담 갖지 말라는 댓글들이 되게 많은데 부담을 안 가질 순 없어요. 왜냐면 제가 어찌됐든 뭔가 앨범을 좀 프로듀싱을 하는 멤버고 회사도 저를 좀 많이 믿어주시는 편이어서 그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좋은 곡들로 쓸 거고, 그리고 또 브리드랑 Blind for Love랑 비슷해서 조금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다른 컨셉을 해버릴까, 아예 그런 소리가 아예 나오지 않게끔 새로운 도전을 좀 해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아직 나온 건 없지만 근데 그 생각은 항상. 너무 좋은데? 아니야 좋았어. 아니야 좋았어 대휘야. 누가 그런 말을 했지요? 언제나 저는 좀 마인드가 오픈돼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를 좋아하는 사람도 엄청 많지만 그만큼 비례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저를 좋아하는 사람들만 바라보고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열심히 살지만 그런 안 좋은 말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저는 연예인이고 공인이기 때문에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걸로 상처를 받았으면 저는 시작도 안 했죠, 연예인을.
그래서 음악적으로 그런 피드백을 주실 때는 조금 더 진지하게 받아들여지고 그게 안 좋은 말이더라도 음악적인 피드백은 조금 귀담아 듣는 편이에요. 대휘 멋진 성격 손민수 할게. 손민수가 대체 뭐야? 그러니까 손민수가 뭐야? 아까 이 갤럭시도 손민수 한다고. 손민수? 아니 근데 진짜 어디를 가나 저는 공인이어서 조금 그런 나 안 좋은 글이나 안 좋은 그런 것들이 많이 저한테 쏟아지지만 뭐 좋은 말도 너무 많이 쏟아지고, 그러니까 저는 공인이라서 뭐든 좀 이렇게 많이 얻고 많이 잃고 하는 게 있지만 어디를 가나 사람이라서 뭐 제 학교 친구들도 그렇고 공인이 아닌 친구들도 되게 그런 사람들의 말 때문에 상처받으시는 분들도 있고 말 때문에 힘을 얻는 사람들도 있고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너무 당연한 그냥 세상 삶의 이치예요. 그냥 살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I'm just okay with what you guys say. Even if it's good or bad, I live with it. And for those who talk bad about me, it's gonna come back to you soon. 나쁜 말 하시는 분들은 언젠간 당신들에게도 돌아갑니다. 그래서 지금 이 브이라이브를 보고 계신 팬 여러분들도 항상 말을 예쁘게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말 예쁘게 하는 에비뉴가 됩시다. 왜냐면 말로 흥하고 말로 망한다 라는 말이 있잖아요. 항상 아름다운 말, 고운 말, 바른 말만 쓰면 또 그게 또 좋은 쪽으로 돌아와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름다운 한글을 예쁘게 썼으면 좋겠어요. 욕 많이 하지 말고. 왜냐면 욕은 난 당연히 할 수 있다 생각해. 왜냐면 나도 욕 아예 안 하진 않으니까. 근데 최대한 적게 예쁜 말 많이 쓰시길 바랄게요. 예쁜 말을 써야 그 사람이 예뻐 보이고 한 법이랍니다.